안녕하세요. 행복한여우의원 이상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치료가 잘 안되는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도 일반적으로 레이저 치료를 제일 많이 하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프락셀이라고 부르는 fractional 계통의 레이저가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어, 송곳 형태의 흉터가 항상 직각 형태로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대개는 이제 저희가 이쑤시개라든지 주사 바늘을 갖다가 찔러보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어, 위에서 레이저를 쏴준다고 했을 때 정작 레이저를 맞아서 치료를 해야 될 여드름 흉터에는 거의 레이저가 맞지 않습니다. 그런 효과가 없을 수밖에 없고요. 또 다른 그림을 보시면은요, 이건 피부의 표면을 위에서 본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fractional 계통의 레이저는요, 이 흉터가 있는 부분 전체를 다 레이저를 쏴주는 방식이 아니고요, 간격을 두고 점상으로 이렇게 쏘여지게 되는데요. 전체의 여드름 흉터 중에서 실제 레이저를 맞는 부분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흉터 치유 효과 혹은 재생 효과가 굉장히 낮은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레이저 시술 단독만으로 빠른 시간 내에 빨리 많이 좋아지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요? 물론 이것 말고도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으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짧은 영상에서 모든 걸 다 설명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병원에 와 주십시오. 그럼 제가 여러 사례들과 그림들을 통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자가진피재생술을 이용해서 실제 치료한 여드름 흉터 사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